안녕하세요. 렛츠고 캠핑카입니다. 이 차량은 그랜드카니발입니다. 어떠신가요? 정말 시원시원하고 널찍한 공간입니다. 넓은 거실은 요트 바닥으로 작업되었고요. 아주 탄탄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그랜드 카니발의 장점은 냉장고를 콘솔 자리에 넣을 수 있습니다. 20리터 전자레인지가 있고요. 주방용품 등을 수납할 수 있는 꽤 깊은 수납장이 있습니다. 자바라 수전은 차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이 공간은 인덕션이나 에어컨 등을 올려둘 수 있어 정말로 유용한 공간입니다. 이 차량은 부착형 테이블이 적용되었습니다. UV 코팅된 멀바우의 원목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고급스럽습니다. 레일을 통해 이동 가능하고요. 간편히 접어 공간 효율을 높입니다. 까치발을 확장하면 길이 170cm 침상이 완성됩니다. 벽면 수납장은 참 쓸모가 많습니다. 상판은 길고 넓어 보조 테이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곳에서 간단히 커피 한잔 하셔도 좋은 공간입니다. 이 벽면 수납장은 잡다한 용품 등을 수납하기 좋습니다. 꽤 많은 양이 수납됩니다. 멀바우와 자작나무로 제작된 가구는 상당히 견고하고 고급스럽습니다. 카니발도 이렇게 넓고 편리한 캠핑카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렛츠고 캠핑카로 전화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